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4년 11월 30일 토요일 21세기 동안 QT 말씀 페북동 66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문 말씀 신약성경 히브리서 9장 24절 말씀, 그리스도께서는 참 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홈성함께 글론도 보실 분들은 아래쪽 바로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상세 사항 및 전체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참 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바로 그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히브리서 9장 24절 말씀. 아멘. 묵상한 내용 제가 해설해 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백성들이 분명하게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고 구체적 십자가를 붙잡을 수 있으면 그 자체로 놀라운 은혜이자 능력이며 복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이름으로 이런저런 모양의 기도 제목들로 간구할 수 있는 것이고, 사실상 삶의 자리와 사역 현장과 인류세 상황들 속에서의 크고 작은 일들 중 기도의 제목이 아닌 것이 없다고 볼 수 있는 것인데, 바로 그 예수님 이름으로의 기도와 함께하는 응답과 이적과 예비들 등은 하나님의 창세부터의 뜻과 약속과 섭리, 시간과 섭리 안에서 원론적으로는 온세상과 전인류, 몬세상과 그신 성자이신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 목숨값만큼이라 할 수 있는 것이고, 근원적으로는 성부, 성자, 성 삼위일체 하나 되신 만큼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그러한 예수님 이름으로의 기도 제목에 있어 가장 최우선이 되어야 하는 것은 말씀의 신앙, 말씀의 열정이 되는 것이라 할 수 있고, 그와 함께 실제로 그 예수님 이름에 약속되신 분이자 하나님 아버지 영이신 성령님의 시공을 넘는 전전능한 힘과 실제로 인해 제약들, 악한 세력들과 싸울 수 있고 이길 수도 있으며, 호품하게 된 제약들은 자복하고 돌이키면서 정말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제대로 사모하고 가까이하며 생생한 은혜 가운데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실천하며 증거하는 등 같은 결단과 몸부림들이 가능한 것이고, 그러면서 더욱더 살아있고 깨어있는 믿음이 될 수 있는 것인데, 그런 말씀의 열정은 직접 주 말씀에 있은 성령님을 충만케 하고 그는 주 말씀화 되신 성부, 성자, 성 삼위일체 하나님의 깊이 역사하심 됨으로 인해 온갖 하늘의 힘과 구원일들, 복음 가림나라의 역사들을 더욱 생생하고 강력하게 누릴 수 있게 하는 것으로, 무엇보다 우리 인생들 측면에서 볼 때 기도 응답들은 더욱 강력하고 기도 응답들을 더욱 강력하고 풍성하게 하는 유일한 방법과 통로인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물론 그리스도께서는 참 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바로 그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내시고 라고 증거되어 있는 아래 본 말씀에서 어느 정도 알 수 있는 것이듯이, 구약의 믿음의 선배들과 권속들에 있어서도 구원에 참여하게 되고 응답이 가능한 기도를 올려드리는 것이 불가능인 것은 아니었습니다. 분명한 아담과 때부터 제약과 진노와 사탄과 사망의 심판들의 영적 노예 상태에 빠진 우리 인생들인 것이기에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며 나아가고, 그 하나님 아버지로 인해 창세전부터 구원에 참여하게 됨에 있어서는 어떤 식으로 만드시고 오직 한 분 구주 예수님이 아니어서는 안 되는 것이고, 구약의 때나 신약의 때에도 참 모든 시대들에 걸쳐서 말 그대로 그런 구원이 가능할 수 있게 하시는 분은 어떻게든 오직 한 분 구주 예수님이신 것이며, 세상 그 예수님만 유일한 길과 통로이신 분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좀 더 구체적으로 부인하면 구주 예수님께서 말씀 육신이 되어 이 세상에 오시기 전에 구약의 믿음의 선배들 권속들은 아래 본문에서의 그리스도께서는 참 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라고 증거된 말씀에서도 어느 정도 확인할 수 있는 것이듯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담과 때부터 참이신 구주 예수님에 대해 미리 보이시고 안내하시 연계될 수 있게 하신 다양한 예표 모형과 그림자들, 약속과 계시 상징 등으로 인해 가능할 수 있었고, 그중 가장 대표적인 것들 중 하나가 아담과 하와 때 여자의 후손에 대한 계시, 여러 피제사와 희생제물들, 유월절 어린 양, 모세 통한 장대의 높임, 모세의 지팡이, 깨어진 반석, 회막, 성전, 제사장, 선지자, 제사장 선지자 역할을 했던 믿음의 선조들 등과 함께 성수를 할 수 있는 것인데, 근본적 구약시대에서 그것도 구주 예수님에 대한 예표 모형들, 약속 계시 등이 될 수 있는 것은 아담과 하와 때부터 죄악으로 인해 하나님 아버지 관계가 깨어졌고 단절케 된 것이며 본질적 말씀을 잃어버린 것이고 영적인 진노와 저주, 사탄과 음부와 사망의 심판들의 노예 상태에 빠지게 된 것이기에 그 누구라도 그 자체로는 아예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갈 수 없었고 응답받을 수 있는 기도를 할 수 없었으며 거듭남의 구원에 참여케 되는 것이 불가능한 상태였음에도 불구하고 오늘날에 우리들이 구십자를 붙잡으며 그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면서 기도하는 것과 원론적으로 동일하게 그러한 일들을 가능하게 했던 모든 종류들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실 구약에 구원에 참여케 될 수 있었던 것이뿐 아니라 죄악들과 싸울 수 있고 사실상 구약 믿음의 건속들은 그와 같은 방법 통로들로 말 그대로 오신 메시아를 믿음과 함께 구원에 참여케 될 수 있었던 것이뿐 아니라 죄악들과 싸울 수 있었고 범한 죄악들은 자복하며 돌이킬 수도 있었으며 무엇보다 가장 최우선으로 말씀을 사모하고 가까이 하면서 살고 깨어있는 말씀의 신앙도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으로 어쨌거나 그러한 구약의 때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오늘날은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과 같이 하나님 아버지 창세전부터의 뜻과 약속 섭리하에서 그 어느 누구라도 그 어떠한 상황들 속에서도 그 어떠한 죄악들 속에서도 그 어떤 문제 위기들 속에서 심절망과 불가능 상황들에서도 그 있는 자리에서 구주의 십자가를 확실하게 붙잡으며 의지할 수 있고 명료하게 그 이름으로 나아가고 기도할 수 있다는 사실은 그 자체로 보통 은혜 능력과 복들일 수 없는 것이고 따지고 보면 상상 이상의 이적과 역전과 열매들 등인 것이며 아닐 수 없는 것인데 다만 우리들 그 이름으로 의지하는 구주 예수님께서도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인 것이고 또한 전심으로 사모하며 향해서 간구해야 하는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근본적으로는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신 분인 것이며 게다가 그 위치에 갈거나에 따라 처음부터 하나님의 영이 시작 구주 예수를 약속되신 분으로서 시공을 넘어 직접적 실질적인 하나님의 힘과 실제 되신 성령님께서도 단적으로 말해 말씀의 영이시고 그것도 근원적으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 그 자체가 바로 말씀이시고 오직 말씀하나 되시어 말씀과 함께 말씀 모든 실행을 다 이루신 분인 것이기에 사실은 기도 한 번의 응답에 있었어도 더 나아가 예배에 연락 한 번 있을까지도 평상시에 힘쓰던 말씀의 신앙, 말씀들의 믿음의 생각에서 지키게 되는 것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계속 페북도 응용운동은 미가 파트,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라 라는 제목의 책에서 읽어보겠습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신 분이며 말씀과 함께 뜻하시고 계획하시고 약속하시고 준비하시며 말씀도 진행하시고 맛보게 하시고 말씀 그대로 누리게 하시고 다 이루신 분입니다. 또한 성자 하나님 구주 예수님께서도 말씀 육신 되신 분인 것이고 말씀 직접 보여주셨으며 말씀을 경험해 주셨고 말씀도 십자가에서 온 세상 온 우주 모든 세상 구원받을 것인 성자님이 그 목숨값을 주심으로 시대와 나를 모든 말씀도 모든 걸 다 이루신 것일 뿐 아니라 아담과 하와 때부터 죄악과 진노와 사탄과 사망과 심판, 노예 상태에 빠진 인생들을 어떤 식으로 말씀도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할 수 있게 하신 것이고 그 말씀과 함께 살아있는 믿음에 될 수 있게 하신 것이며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 될 수 있는 길과 통로가 되신 분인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 단적으로 말씀의 영이신 것이고 말씀의 세상에 기록될 수 있게 하셔서 우리 인생을 접할 수 있게 해주신 직접적인 현실적인 힘과 권능이신 분인 것일 뿐 아니라 그러한 말씀 우리 인생들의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고 깨달으며 믿고 행하며 증거하고 누릴 수도 있게 하신 실제 경험의 힘과 실제이신 분인 것이며, 더 나아가 모든 말씀들 정말 말씀 그대로 누리게 하시고 나타내시며 성취되어 주시게 하시는 직접 실제의 힘과 실제이신 분임이 아닐 수 없는 것으로, 참으로 성부, 성자, 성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렇듯 그 자체가 바로 말씀이신 것이 오직 말씀하시는 말씀도 역사하시는 분이며 말씀과 함께 모든 걸 나타내시고 경험케 하시고 이루시는 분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온상 천지 만물도 말씀으로 무의 소유로 창조되어졌고, 특히 에덴 동산 말씀의 동산으로 아담과 하와가 말씀 가운데 있을 때 온전히 누릴 수 있었고 말씀 하나님과 함께 거닐 수도 있었으나 말씀을 그렇게 했을 때는 쫓겨나게 되고 박탈당했던 것이며, 더 죄악으로 인해 말씀을 상실한 온상 모든 인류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창세전부터 구원의 계획을 준비하시고 약속하시며 하나님의 시간에 따라 하나하나 진행하시고 구체화하시면서 특히 아브라함을 불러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셨는데 직접 본질적 말씀과 함께인 것이고 목숨 아끼지 않던 말씀도 믿음과 함께 시작될 수 있었으며 참으로 바로 그러한 말씀의 신앙 그 정도까지 말씀의 열심으로 인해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또 계속된 구원의 과정과 진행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람이자 그 누구보다 말씀의 신앙이었던 모세를 통해 구약 율법의 말씀을 주셨고 회막과 예루살렘 성전 가운데서도 다름 아닌 언약궤 곧 말씀의 궤가 있었으며 세상 그러한 회막이나 성전 안에서 드리는 양과 소 등과 같은 희생제물의 피제사를 통해 당시의 관점에서 오신 메시아이신 구주 예수님에 있어 예배 모형이 되고 우리들은 예배에 있어서도 그림자 연기를 되게 하셨는데 특히 그러한 구약의 모든 제사들의 본질들도 전적 말씀인 것이고 오직 말씀 그대로 드리는 것에 의미와 생명과 근본이 있었던 것이며 더 나아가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에 있어서의 모든 역사와 상황과 믿음의 선배들 그리고 그 가운데 있었던 크고 작은 응답과 이적 성대에 있어서도 본질적이면서 공통적인 줄기는 말씀, 말씀의 신앙으로 인한 복, 죄악으로 인한 진노였던 것입니다. 무엇보다 대략 2000년 전에 말씀 육신이 되어 이 세상에 오신 구주 예수님께서는 구약 율법과 함께한 약속과 계시의 말씀도 오신 분인 것이고 그런 율법의 말씀들 폐하신 분이 아닌 완성하러 오신 분인 것이며 그 가운데 말씀의 삶과 선포 능력과 나를 보여주실 뿐 아니라 죄악으로 인해 말씀이 막히고 말씀과 다시는 하나님 아버지와 단절되어 영적으로 이미 죄악과 진노, 음부와 심판되어 종된 인생들과 온상을 위해 예루살렘과 시온성에서 말씀도 십자가에 지신 것이고 더나 말씀도 부활하신 것인데 바꿔 말씀도 우리 인생들에서 필요한 모든 구원을 말씀도 다 이루신 분인 것이고 더 나아가 세상 끝날 바로 말씀 그대로 이 세상에 다시 오시는 분인 것이며 그 백성된 자들을 말씀에 약속된 대로 신랑 몸으로 부활할 수 있게 하시어 완전한 말씀의 나라에서 영원토록 살 수 있게 되도록 말씀도 필요한 모든 대속과 대신 나온과 비밀과 갑과 되신다 치르신과 함께 말씀 그대로 시대와 나라들 시간 공간들 넘어 모든 걸 다 이루신 분인 것이 많을 수 없는 것입니다. 또 그런 구주 예수님을 말씀대로 믿는 자들마다 값이 구원의 백성이 되고 마지막에 통치를 하나님 것이 되며 천국을 영생의 백성이 될 수 있게 하셨는데 그것은 곧 본질적 말씀의 하나님 곧 말씀의 하나님 나라의 백성, 진정 말씀의 백성 거듭나게 된 것임을 의미하고 하나님의 나라도 하나님의 법이 통치하는 나라로 본질적으로는 절대 진리이자 절대이며 완벽한 선이고 완벽한 하나님의 법인 말씀의 나라인 것이며 실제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마다 다른 그 무엇보다 말씀과 함께하는 살아있는 믿음으로 인해 삶의 사역 현장들 속에서 하나님과 응답, 은혜와 응답들 같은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이 땅에서 날마다 순간마다 말씀과 누릴 수 있게 된 것이 많을 수 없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더 강조하면 직접 현실 측면에서는 그러한 모든 하늘인과 구원을 돼 있어 시공을 넘는 전진하는 힘으로 실제로 경험이 될 수 있게 하신 분이면서 그런 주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으로 인한 모든 역사들에서 그 위치 역할과 근원에 따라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의 약속되신 성령님께서야말로 본질적 말씀의 영이신 것이고, 다른 그 무엇보다 말씀대로의 믿음과 함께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말씀도 실제가 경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분인 것입니다. 사나리 본문의 2절에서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부터 나올 것이미라고 증거되어 있는 말씀, 오늘날 우리들 가지고 별개할 수 없고 모든 열방 땅끝까지 세상 끝내 이르기까지 연계되는 것이자 그 자체부터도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는 것이듯이 진정 하나님의 말씀이 모세부터 다윗까지 유지되어져 왔었던 성막이나 또는 돌 하나도 돌 남지 않는 채 불태워져 파괴된 성전, 곧 그렇듯 이 세상에서 인간의 손으로 만든 성막의 성전이 아닌 참성전이시자 이상 성전의 원본이시며 완전한 성전하실 수 있는 예수님, 다시 말해 시온성인 예루살렘 그 목적 가지고 모든 걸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을 통해 온 세상에 넘치고 오늘 우리들의 이르고 영원 이르기까지 실제로 이어지며 말씀 정말 하나님의 말씀 될 수 있게 되는 것임을 잘 통찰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인데, 어쨌든 그 누구보다 오늘 바로 우리들부터도 완전히 신앙이실 뿐 아니라 오심에서 모형으로 사용되어 예루살렘 성전과 잠시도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참성전이시며 그 위치 역할과 근원에 따라 완벽한 희생양이시도 하고 완전한 대제사장이시도 하신 구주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된 것이고 본질의 말씀의 백성을 전적 거듭나게 된 것입니다. 그와 함께 참으로 좀 더 구체적이면서 실제적으로 볼 때 직접 실질적으로 그 위치의 역할과 근원에 따라 처음부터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의 약속되신 분인 성령이나 시공을 넘는 전진한 힘과 실제에 가능한 것이고 저 말씀과 생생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인데, 어쨌든 우리들의 신분이나 정체성과 존재 자체가 총벌의 영성의 백성 뒤바뀐 것일 뿐 아니라 이 험악한 세상에서 연약한 주의 몸을 입고 사는 동안에도 시도를 꼭 예루살렘에서나 구주 예수님 공생애 때가 아니더라도 진정 그 땅 때 그 땅 곳에서도 하나님의 창세부터 뜻과 역사 섭리한 순간순간마다 바로 그 구주의 십자가를 자랑하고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그런 약속 성령이나 하나님과 은혜와 실체들로 인해 제가 아닌 말씀, 말씀에서 말씀의 정으로 살면서 갈수록 더 말씀의 성령님을 충만할 수 있고 이 땅 어디에 있는 하나님의 법 곧 말씀의 나라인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 더욱 생생하고 강렬하게 경험할 수 있게 된 것이고, 특히 참성자인 구주 예수님으로 인해 곧 그 십자가 그 이름으로 기도함과 함께 시간과 공간도 넘어 그 어디서든 예배가 가능할 수 있게 되었는데, 무엇보다 오늘날의 예배에 있어야말로 하나님 아버지 창세부터 뜻과 약속과 섭리에 따라 구주 십자가 안에서 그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그 이름 약속된 성령이나 하나님의 힘과 은혜를 드리워 죄와 세속이 아닌 오직 말씀으로 나아가고 전심으로 결단하면서 비로소 영과 진리 예배가 가능하다 할 수 있는 것이며, 세상 바로 그러한 말씀들의 예배의 자리와 시간 순서들 이 땅 가운데 임해 있는 하나님의 역사와 사건들 가장 생생하고 강렬함 뜨겁게 경험할 수 있는 통로의 현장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참으로 그러한 예배야말로 근본적으로 말씀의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말씀들의 믿음으로 인해 그 말씀들의 임재와 영광 가운데 말씀 그 자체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설교와 교독과 기도와 찬미와 헌신과 교제 등과 같이 말씀 그 자체이거나 본질적으로 또 다른 형태의 말씀이나 또는 말씀이 정말 온전한 말씀이 될 수 있게 하는 순서와 요소와 방법들로 경배하고 사모하며 의지하고 만나며 경험하고 누릴 수 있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 창세부터 역사 섭리 안에서 모든 순서들과 순간들에 있어 구세 십자 목숨값의 구원과 공로가 없이는 불가하기도 하고 소용도 없는 것이며 직접 실질적으로 그림 약속하신 성령님 하나님의 힘과 은혜와 실제를 덧입어야 전심으로 온전한 예배가 될 수 있는 것인데, 어쨌든 바로 그와 같은 예배와 함께 직접적 말씀의 행위시자 그 예수님의 약속 되신 성령님으로 더욱 충만하게 되며 근원적 말씀과 되신 성부성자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이 될 수 있게 하고 누릴 수 있게 하는 것이며, 그런 말씀 약속된 모든 은혜와 복과 능력들로 새로워지고 충만해지는 결정체이자 삶과 나음과 승리와 역전과 부흥의 절정인 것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진정 기도의 응답과 예배의 연락들, 세상에 주신 하나님의 힘과 은혜들, 구원의 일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 임조의 영광들, 승리의 열매들, 복과 부흥들 등과 같은 하나님의 모든 세계, 신앙의 모든 세계, 복음의 모든 세계는 본질적으로 곧 한마디로 말하면 말씀이 아닐 수 없고, 그와 함께 말씀이 있어 말씀도 믿음의 다른 그 무엇보다 중요하며 긴급하고 절대지 않을 수 없는 것인데, 사실 온전하고 강렬하며 풍성한 모든 종류의 하나님과 구원의 일들에 있어서의 근본과 본질, 이치와 원리, 실제와 경험, 생생 강렬함 등에 있어 오직 말씀, 말씀, 말씀 대 믿음의 모든 전제이자 기준이고 실체이자 관건이며 방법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끝날 이르는 여호와의 전의 산이 산들 꼭대기 굳게 서며 작은 산들 위에 뛰어나오고 민족들이 그리로 몰려갈 것이라. 곧 많은 이방 사람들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여호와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부터 나올 것임이라. 그가 많은 민족들 사이에 이를 심판하시며 먼 곳 강한 이방 사람을 판결하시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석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날 저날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 연습하지 아니하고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자기 무화과나무 아래에 앉을 것이라. 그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입이 이같이 말씀하셨음이라. 만민이 각각 자기의 신의 이름을 의지하여 행하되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의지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미가 4장 1절에서 5절 말씀. 아멘. 이상 더 많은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는 다음 검색 행복카페교회 리바이벌센터 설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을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합니다. 모든 문제 하나님으로 치유되시기 바랍니다. 모두 제와 속에 하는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의 날마다 넘치게 축복합니다. 세상 온세 열방 곳곳에 영적한 복음이 더욱 강렬해지기를 제 종교의 역사가 붉게 일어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만군 아버지 하나님 감사 찬미합니다. 경배하고 의지합니다. 예배의 은혜 믿사오니 충만하고 강렬하게 주셔서 저희가 구주 예수님 이름을 붙잡을 수 있고 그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기도할 수 있는 자체가 얼마나 큰 능력이고 은혜고 복인지 다시 한번 깊이 깨닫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이름으로 기도하기 힘쓰고 그 이름으로 기도에 합당한 말씀 육신 되신 예수님의 기도 합당한 말씀의 신앙이 되게 도와주시고 그러한 믿음도 온상 천지상 여기저기에서 일어나게 해주시옵소서. 내 구주 예수 이름으로 명한다. 크고작 모든 질병들, 문제들, 위기들, 악한 세력들, 제약의 근세들마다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떠나가라. 구원케 되라. 역전케 될지어다. 구주 예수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